어느 정도 사회생활도 해봤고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고 퇴사는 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너무 어려우시죠? 특히 저희 직종은 대부분 대학 졸업을 하고 바로 취직하기 때문에 알바를 제외하면 다른 직종 경험하기도 쉽지 않고 퇴사를 해도 다시 할 줄 아는 게 없으니 또 다시 돌아갈 것 같은 불안감이 들... 저도 맨날 열심히 출퇴근하고 남들과 똑같이 평범한 생각을 하면서 교사로서 직장인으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했죠. 하지만 그 당시에도 아이들과 웃으면서 즐겁게 놀이하고 수업 준비하고 행사 준비하고 등등 교사 일에 한동안은 자부심도 넘치고 열심히 일했지만 어느 순간 마음속으로는 큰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그 이유는 나이가 들면서 경력도 점점 쌓아가고 자격증도 일 급, 원장 자격증도 취득해 가고 있었지만 사리 원장이 되기엔 건물 살 돈도 없고 거기에 월급제 원장을 하더라도 대학원을 가려면 투자 비용도 필요하고 거기에 제가 원장이 되었을 때 미래는 전혀 그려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보느라 식사 한 끼 제대로 못하고 화장실도 눈치 보면서 다녀오고 사소한 일로 전전긍긍하는 제 자신에 만족스럽지 않았고 거기에 사회적인 인식 또한 낮다는 사실이었죠. 그리고 이렇게 일 년, 이 년 보내다가는 경력은 쌓아가도 제가 생각했을 때 전혀 나아진 삶이 아니었고 매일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어하며 이직과 취직을 반복하다 나이 들어선 보조교사나 연장원 교사를 하고 이런 순간의 반복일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 매달 월급은 꼬박꼬박 받고 있었지만 월급만 매달 받는다고 안정적인 삶이 전혀 아니었어요. 미래를 생각하면 월급은 받을지 몰라도 답답함과 함께 막연한 불안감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나이 들어서 아, 난 이제 어떡하지? 하고 고인물되고 도태되어 가는 모습인데 오히려 경력이 많아도 나이 들어서 보조교사나 연장반 교사가 되면 알바처럼 하루하루 연명하거나 담임이라면 감봉 당하거나 또 체력적인 한계도 고려해야 하고 그때부터 잘못하면 내 인생 정말 큰일 나겠구나 생각하면서 너무 아찔한 마음에 퇴근하면 매일 치열하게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을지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다른 일은 뭐부터 하면 좋을지 계속 생각했고 저는 또 현실적인 타입이라 좋아하는 일만을 생각하기엔 뭔가 부족했고 그 당시에 저도 좋아하는 일은 뭔지 몰랐어요. 그렇기에 퇴사하고 나서 현재 좋아하는 일이 뭔지 모르겠고 뭐부터 해야 하는지 고민 많으신 선생님들에게 지금 하는 고민들이 당연하다고 이야기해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퇴사를 결심한 순간부터 현재 내가 어린이집 교사, 유치원 교사 일 말고 다른 일 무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익이 나느냐 안 나느냐에 초점을 맞춰서 생각을 해나갔습니다.
아무리 좋아하는 일을 한다고 해도 부자라면 모를까 앞으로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요소일 뿐더러 어린이집 교사와 유치원 교사에 대해 만족하지 못하는 점 중 수익이 저에게 가장 큰 초점에 맞춰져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수입에 한계가 없는 사업을 선택하게 되었고 블로그 운영이 기점이 되어 현재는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퇴사 전에는 한 개의 업체를 맡아서 시작했었는데 현재까지 개수로만 따지면 총 열네 개의 업체를 맡아서 진행을 했더라고요. 이 중에서 현재는 집중적으로 네다섯 개의 업체를 맡고 있는데 처음엔 새로운 분야이고 경험이 별로 없다 보니 다양한 업체들을 많이 경험해보고 개수를 늘려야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업체 개수보다는 광고주분들을 집중적으로 관리해드리면서 수익의 크기를 늘려야겠다는 깨달음을 얻고 시도하며 나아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또 하나 제가 깨달았던 건 전 저만 잘 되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제가 저를 돌아보니 남들에게 뭔가 도움을 줘서 그 사람이 나에게 고마워하고 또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었다는 사실, 그리고 고맙다는 이야기를 전달받았을 때 아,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고 가치 있는 사람이구나 하고 느껴지게 만들더라고요. 과거에 저도 현재의 저와 같은 사람이 꼭 필요했듯이 누군가에게 꼭 필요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한국영유아퇴사준비연구소를 통해 저에게 큰 보람과 가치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한국영유아퇴사준비연구소도 함께 운영하게 된 계기가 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경험한 것들을 나눠드리고 도움받는 과정에서 큰 기쁨을 느낍니다. 그렇기에 하나씩 작은 거부터 실행해 나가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실행해 오다 보니 제가 좋아하는 일, 열정 쏟을 수 있는 일을 찾아가게 되었고 아직도 갈 길이 멀지만 그 과정 중에 있습니다. 지금은 어린이집 교사, 유치원 교사가 아닌 새로운 일을 하고 있지만 더 나아가는 과정, 앞으로 어떻게 살아나가는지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면서 그 과정에서 깨달았던 것들, 용기도 드리고 좋은 정보들을 드려서 또 지금 운영하고 있는 한영연에서 같이 손잡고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저도 더 공부하고 활발히 운영하며 반응이 좋다면 틈틈이 저에 대한 이야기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집 교사, 유치원 교사 넘어 제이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서로 응원하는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고, 저는 저와 같은 방향을 가진 발전하고 싶어하는 선생님들을 돕고 또 저는 그런 선생님들을 도우며 보람있고 가치 있는 존재임을 느끼면서 서로 마음이 통하는 그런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채널이 지향하는 바이기도 하고요.
어린이집 선생님들 혹은 유치원 선생님들 모두 너무 한 곳에만 매몰되거나 갇혀 있지 마시고 현재가 가장 젊을 때라고 하잖아요. 한 번 사는 인생 새롭게 도전하시길 바라고 도움 필요한 일들 있으시면 저한테 용기 내서 도움 요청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들과 함께 손잡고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저도 더 도전하고 영상으로도 전해드리면서 잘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댓글도 종종 달아주셔서 저 또한 정말 큰 위안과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도전하기 전엔 두려움이 앞서기도 하고 마냥 좋은 일만 가득한 건 아니지만 댓글 보며 다시 힐링하고 마음 다잡으면서 도전하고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힘을 얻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얼굴은 모르지만 서로 북돋아주고 원동력이 되어서 함께 제이의 인생을 만들어가고 좋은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